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라. 예수님 약속을 붙들고 피곤하고 지치고 아프지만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 이 시간 찬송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도 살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도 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 생명 주고 살리고 마귀를 악한 영을 제어하는 그 모든 능력을 저희들에게도 허락해 주셔서 오늘 이 기도와 찬송을 통해 나를 통해서 만나는 가족들과 일가 친척들과 형제 자매들이 치료받고 회복을 얻고 기쁨을 얻고 생명 얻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나 때문에 내 발 닿는 강동구, 송파구, 광진구가 변화되는 역사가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 제목들 가지고 온 것을 성령께서 다 이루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더 많은 기도의 제목도 허락해 주시고 더 입을 넓게 열어서 아버지께 기도할 때에 아버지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전쟁이 났습니다. 전쟁이 났는데 이 병사가 이 고대 이야기예요. 그리스 로마 지역에서 예로부터 있었던 고대에 실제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아, 많이 희재되는 그 속담과 같은 이야기인데, 이 전쟁이 나니까 이 말을, 말이 가장 큰 무기거든요. 이제 말을 막 동원해서 전쟁터에 갑니다. 가는데 말이 전쟁터에서 잘 싸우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잘 먹여야죠. 잘 쉬게 해야죠. 전쟁에 적합한 말이 되게 해야죠. 훈련을 시켜야죠. 그 먹이를 잔뜩 먹이고 훈련도 잘 시켰습니다. 전쟁터에서 승승장구를 했어요. 전쟁이 다 끝났습니다. 전쟁 끝나니까 더 이상 말이 필요가 없지요. 그러니까 이 농부들이 어떻게 했느냐, 병사들이 어떻게 했느냐, 이 말을 훈련을 중지를 시켜요. 전쟁 끝났으니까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밭일 가서 밭일을 시키고 그냥 무거운 짐 싣게 하고 계속해서 그런 일을 시킵니다. 그런데 얼마 못 있다가 또 전쟁이 났어요. 전쟁이 나니까 말이 필요하잖아요. 그 말을 끌고 가서 전쟁하려고 했는데 아뿔싸 이 말이 전쟁에 적합하지가 않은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뭐가 문제였을까요? 그렇죠. 훈련이 중지가 돼서 너무 잃어버린 거예요. 그 감각을 잃어버린 겁니다. 전쟁터에서 막상 사람을 살리고 그 주인을 살려야 되는데 이 말이 주인을 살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병사들을 살리지 못합니다. 결국에는 그 말도 죽고 그 나라도 그 병사들도 죽임을 당했다는 실제로 있었던 옛 고대 그리스 로마에 전해 내려오는 유명한 일화입니다. 참 좋은 교훈이 들어있습니다. 무엇이냐? 여러분, 평소에 훈련이 안 돼 있으면 진짜 필요할 때 무용지물이에요. 능력이 발휘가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요, 이게 훈련인 것 같죠? 훈련이 아니에요, 사실은. 지금 내가 하는 이 신앙생활이 사실은 실전이기도 하고 실전이고 곧 훈련입니다. 내가 오늘 별일 아무것도 없고 그냥 뭐 문제가 없어서 기도에 나왔습니다 라고 생각하지만 오늘 기도하는 이 기도가요, 내가 어, 어떤 그 영적 전투를 만났을 때에 반드시 나를 오늘 승리하게 만드는 비결이 바로 오늘 바로 이 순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기도도 그래서 훈련이에요. 기도의 훈련이 안 돼 있으면 막상 진짜 영적 파워, 영적인 능력이 필요할 때 아무런 내 기도에 힘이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기도도요, 이 영빨이 있는 기도가 있고요, 영빨도 없는 그냥 매가리 없는 기도가 있어요. 공감하십니까? 공감 못하시는 분 계시군요. 공감하실 일이 있습니다. 정말 기도 한마디에 기도 한 번 해줬는데 삼십 초 기도했는데 응답이 오는 기도가 있어요. 이 엄청난 그 문제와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이 아낙 자손들 앞에서 꿈쩍 못하는 그 위기에서 전진도 못하고 후퇴도 못하고 요단강 앞에서 주저앉고 있을 때에 여러분 그때의 영적인 파워 있는 기도가 나오는 반면에 그 영적 기도, 잠깐 짧은 기도라도 그 할 때에 영적 그 기도에 힘이 있어서 삼십 초 기도라고 한마디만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기도의 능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디서 나올까요? 훈련입니다. 훈련. 그래서요, 이 기도할 때, 오늘 기도하고 오늘 찬송하실 때도 저는 항상 그래요. 왜 저도 항상 가끔 말씀을 드리잖아요. 야, 기도할 때 미친 듯이 기도하고 찬송할 때 죽을 듯이 기도하고 찬송하고 목숨 걸고 왜 매 순간 이렇게 해야 되나? 사실은 그게 매 순간 그렇게 하는 기도의 훈련, 찬송의 훈련이 언제든지 하나님이 오 분 대기를 시키시더라고요. 오 분 대기. 아무 때나 전화가 와요. 기도 좀 해주세요. 큰일 났습니다. 막 사람이 죽어가는 기도. 이번에도 제가 화, 수요일에도 말씀드렸죠. 화요일날 밤에 문자가 왔는데 자동차 버스에 치여가지고 바퀴 한번 굴러 넘어갔는데 그 초등학교 이 학년 애가 지금도 이 뒤에, 뒤에 피가 고여서 아직 안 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기, 기도를 계속 해달라는데 그리고 가서 수요일날 새벽에 기도 끝나자마자 바로 가서 기도에 어, 주고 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위에도 너무너무 기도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아요. 생명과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도와줄 수 있을까요? 무엇으로 도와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큰 상처를 입고 도와주세요. 나 좀 상처 입었어요. 이게 너무 한이 맺혀요. 이거 누가 좀 이 내 마음의 상처 좀 위로해 주세요 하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한강다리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목숨을 그냥 포기하려고 하는 사람들, 자포자기한 사람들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습니까? 전부 다 도와달라는 거예요. 사랑 좀 달라는 거예요. 위로 좀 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너무너무 많은데 여러분, 그 사람들 왜 못 도와줄까요? 훈련이 안 돼 있으면 도와줄 수가 없어요. 오히려 부담스러워요. 그런 사람들 전화 오면 아, 왜 나한테 그래? 목사님한테 그래? 목사님한테. 아, 왜 나한테 그래? 병원 가서 그래? 왜 내가 뭐 어떡하라고? 내가 뭐 의사야 하나님이야. 그런데요, 훈련이 돼 있는 사람은 어떤지 아십니까? 아, 고맙습니다. 나한테 기도 제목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당신 위해서 기도할게요. 예수님 당신 반드시 살릴 겁니다. 여러분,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누구에게? 훈련이 돼 있는 사람에게. 훈련이 돼 있는 사람에게. 그래서 우리 목자분들은요, 훈련이 정말 잘 돼 있으셔야 돼요. 기도의 훈련, 말씀의 훈련, 신앙의 훈련, 성령 충만의 훈련, 찬양의 훈련이, 이 훈련이 실전처럼 돼 있으셔야 돼요. 한 번 기도하고 한 번 저 찬송하고 한 번 부르짖고 기도할 때도 정말 생명을 걸고 하셔야 됩니다. 그게 그 훈련이 곧 실전이에요. 언제 하나님이 사람을 붙이실지 몰라요. 생명이 필요한 사람을 붙이실지 몰라요. 저 일일구 구급, 일일구 구급대원들 보세요. 이십사 시간 대기하잖아요. 훈련이 안 돼 있으면 사람 못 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저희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요, 찬송할 때에, 기도할 때, 오늘 기도할 때 이거 대충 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대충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오늘 찬송할 때 대충 하려고 오셨다면, 피곤해서 그냥 왔다고 생각하신다면 다시 생명을 걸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목숨 걸고 기도하셔야 돼요. 성령 충만함도 훈련이에요. 아이고, 과거에 십 년 전에 받았는데요. 어? 훈련 끝이에요. 그럼 훈련 끝 안 하십니까? 해야죠. 매일매일 대기가 돼 있으셔야죠. 성령 충만함도 어제 성령 충만했다고 오늘 끝나면 안 돼. 이거요. 아, 그럼 목사님은 잘하시나 보다. 그건 아니에요. 저도 지난주에 불러 불러 산에서 기도하다가 이번 주에 그냥 매가리가 없어가지고 <laughs> 좀 어제 오늘 새벽 기도에서 빵꾸를 냈어요. <laughs> 못 나왔습니다. 분명히 잘못된 거죠. 저 이제 푹 쉬었으니까 다시 기도할 거거든요. 여러분 <laughs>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 예, 같이 하시자고요. <laughs> 저도 못하지만 예, 다시 훈련에 열심히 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평소에 훈련한 대로 실전에서 나오는 법이에요. 지금 훈련이 안 돼 있으면 불시에 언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만났을 때 능력이 나오지 않습니다. 절대로 안 나와요. 해결 못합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에 저희가 산상기도에 갔다 오셨죠? 아, 참 놀랍더라고요. 일월달 산상기도에 열네 분이 갔다 오셨어요. 저까지. 이번에 삼월달에 산상기도에 유아까지 스물네 명이 갔다 왔습니다. 많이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열 명이 더 불어서 갔다 오신 거예요. 지난번에 산기도를 또 갔다 왔는데 산기도 갔다 오신 분들 계실 겁니다. 소감이 어떠셨나요? 양수리보다 조금 더 이 분위기가 으스스하지 않았습니까? 갔다 오신 분은 아실 거예요. 완전 깊은 산속에 칠백이십 미터에 그냥 완전히 뭐 주위에 그냥 뭐 그 빛도 없고 달, 달빛도 없이. 여러분 근데 산기도 하면서 느끼신 점이 없으셨나요? 여러분 진짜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사람이 한 이십 명, 열다섯 명이 같이 기도하는데도 아마 두려움이 있으셨다는 분들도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같이 옆에서 있는데도 십 미터도 떨어지지 않고 기도하는데도 무섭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같이 기도하고 찬송하고 부르짖고 기도하는데도 무섭대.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 두려움을 직면한 경험이 없어서 그래요. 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영적인 이 그 상황을 직면한 경험이 없으면, 두려움을 극복한 경험이 없으면요, 그런 상황에서 기도가 안 나와요. 눌려요. 어두움에. 두려움에 눌리는 거예요. 불안함에 눌려요. 벌벌벌 떨면서 기도할 때도 있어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초기에. 이걸 계속 산에서 기도하면서 계속 싸우는 거예요. 다음에는요, 이제 지난번에는 우리 단체로 올라가셨잖아요. 이제는 삼십 분씩 한 명씩 올려보낼 거예요. 삼십 분씩 산에 가서 혼자 기도하시라고. 깊은 산속에서 한번 해보세요. 아니 강도도 좀 세면서 훈련을 하셔야지. 지금 맨날 그냥 사람들 저 옆에서 있어가지고 기도 그 훈련이 되겠습니까? 한번 해보세요. 정말 진짜 여호수아의 담대함이 뭔지 딱 나옵니다. 진짜 그 경험을 한번 해보세요. 정말 신비로운 경험이 됩니다. 여러분 훈련도요, 산기도 같은 것도요, 평소에 기도 실력이 나오는 거예요. 산에서.
평소에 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할렐루야. <laughs> 그렇게 찬송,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깊은 산속에서 칠흑 같은 밤에 혼자 기도해 보세요. 도망가요. 도망가. 절대 못해요. 두려움도 못 이겨요. 마귀는 그냥 마귀도 대적 못해요. 내 마음속에 두려움도 이기지 못한다니까요. 여러분 평상시 여기 교회에서 기도하실 때 정, 정말 전쟁하듯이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러면 두려움을 이길 수가 있어요. 두려움 다음에 누가 있냐? 마귀도 이기는 거예요. 마귀 일 대일로 대적할 수 있다니까요. 사실 우리가 이 기도하면서도 사실은 이걸 지금 우리가 기도하는 게 이게 실력인지 이게 어떤 실력인지 몰라요, 사실은. 다 같이 눈 떠서 이 편안하게 기도하는데 뭘 알겠습니까? 진짜 영성은요, 그렇게 깊은 산속에서 아니면 우리 그 깊은 고난, 큰 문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내 영성의 실력이 나오는 거예요. 기도 실력이 그때 나와요. 내 성령 충만함의 어느 정도 수준이 그때 나오는 거예요. 누군가를 살려야 되는데 그 사람을 정말 살릴 수 있을까 없을까? 그때 내 영성이 나오는 겁니다. 내가 진짜 예수 믿는 제자냐 아니냐, 말로만 예수 믿었느냐 아니냐, 그, 그 실력은요, 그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나오는 겁니다. 찬양가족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는요, 그래서 산기도라든가 이 고난을 만났을 때 이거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특별히 기도 훈련을 하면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정말 내 영성이 여러분 그냥 대충대충 기도하고 대충 찬송하고 여러분 그냥 뭐 하, 그냥 하는 둥 마는 둥 다음 주에 또 할 거니까 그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각오를 하셔야 돼요. 오늘이 마지막 찬송이다. 지금이 마지막 기도다. 그렇게 생명을 걸고 한번 해보십시오. 기적이 안 나타날래요? 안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능력이 안 나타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약속하시죠. 있는 사람은 더하여질 것이요, 없는 사람은 그 갖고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예수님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고민해. 우리 금요기도에 이, 저 성도님 더 참석하셔야 되는데 지금 기도 안 하시면요, 나중에 그 만약에 고난이 오고 큰 풍랑을 만나면 어떻게 이기실랍니까? 그거 어떻게 견디실 거예요? 지금 기도하지 않으면요, 평시에 기도 안 하면 나중 대비가 안 돼요. 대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찬양 제가 좀 고민해. 제가 뭐 혼을 낼 수도 없는 거고, 이거 뭐 어떻게 뭐 그 멱살을 잡고 끌고 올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고민해. 지금 평시에 기도 훈련이 안 되시면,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지 않으면, 지금 찬송하지 않으면, 지금 성경 공부하지 않으면, 말씀에 무장이 안 되면 여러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그냥 항상 거기 그 자리, 항상 거기 변화가 없이 십 년 전이나 이십 년이나 삼십 년이나 똑같이, 앞으로도 육십 년 돼도 똑같이, 그거밖에 안 됩니다. 찬양가족 여러분, 우리는요 믿음에 하나님께서 모든 약속을 다 주셨는데 이거 우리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님이 하신 일도 하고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누리고 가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 만났을 때 너 뭐하다 왔느냐? 저는 항상 언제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라고 그 고백하고 하시겠습니까?
한 달란트를 주셨는데 그냥 썩히고 왔습니다라고. 여러분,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오늘, 내가 지금 이 순간 오늘 실전처럼 훈련하고 생명을 걸고 실, 기도하고 실 훈련을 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면 여러분, 날마다 믿음의 성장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요, 놀라운 것은 사람을 계속 붙이시는 겁니다.
아멘.
사람 살릴 사람을 예수님이 붙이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요, 오늘 여기서 머무르면 안 돼요. 다음 주 금요기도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그래야 오늘 내가 생명을 걸고 기도해야 내일 사람 살릴 일이 생기는 거예요. 가족을 살릴 수가 있고 형제 자매를 살릴 수가 있고 이웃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요 한 이틀을 기도를 쉬었다가 저녁에 초저녁에 계속 한 두 시간 가까이 앉아서 계속 묵상하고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야, 확실히 기도를 다시 하니까 이 사람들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내가 살려야 될 영혼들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그냥 막 문자를 줬습니다. 연락을 합니다. 계속 기도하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 답장이 와요. 예, 목사님, 다음 주에 만날게. 여러분, 하나님은요 반드시 우리가 기도를 간절히 기도에 승부를 걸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살릴 영혼을 붙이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나를 통해서 살리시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하신 일이고 이것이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입니다.
아멘.
여러분, 왜 기도, 금요 기도일까요? 왜 금요 기도회가 사람들이 모여야 될까요? 여러분, 제가요 오륜교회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laughs> 도대체 왜 오륜교회를 붙이셨을까? 이번 주에 하나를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뭐냐? 금요 기도회가 너무나 너무나 은혜가 된다는 거예요. 금요 기도회가 너무너무 사람들에게 힘이 된다는 거예요. 생명을 준다는 거예요. 제가 우리 여기 오신 분들에게 꼭 권면합니다. 한번 꼭 가보세요. 금요 기도회 오륜교회 한번 꼭 가서 한 번이라도 참석을 해보시고 뭐가 틀린지, 뭐가 다른지, 뭐가 특별한지 한번 보고 오세요. 경험해보세요. 분명히 가보시고 오셔야 돼요. 다른 교회가, 한국 교회가 주지 못하는 뭔가가 금요기도회 저 교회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요. 금요일마다. 오늘 저 그 김원호 목사님이 새벽 두 시까지 강단에서 기도를 하신대요. 성도들이 계속 강단 앞에까지 찾아와서 일 대일로 찾아와서 목, 기도하는데 예, 열한 시면 끝나거든요. 열한 시에 공 기도가 끝나는데 그 이후에도 계속 목사님께 강단 위에 한 명씩 찾아와서 목사님께 개인 기도를 부탁한대요. 신앙 상담한대요. 목사님, 제가 지금 죽고 싶은데 이거 문제 때문에 어떡합니까? 그 목사님 그 사람에서 계속 기도해 주는데 그게 두 시까지가 된대. 괜히 가겠습니까? 김원호 목사님께? 괜히 그 시간까지 사람들이 기도하겠습니까? 뭔가가 있는 거 아니에요? 찬양교회 성도님들 꼭 갔다 오세요. 저기 한번 가셔서 저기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사가 뭔지, 왜 그러는지 한번 꼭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다녀오십시오.
아니, 김원호 목사님 그 금요 기도에 생명을 걸고 기도하자면 그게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고 성령의 역사가 있으니까 저 교회를 가지 않으시겠습니까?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왜 하필이면 금요일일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금요일은요, 일주일 중에 긴장이 제일 잘 풀리는 시간이에요. 월요일부터 그 긴장감으로 극도로 긴장하고 일 때문에 그 직장과 가정 때문에 힘들었던 그 모든 스트레스가 금요일 밤에 다 풀리는 시간이에요. 그러니 오죽하면 불금이라는 말이 나왔겠습니까? 불금, 불타는 금요일. 가장 피곤하고 가장 지칠 때, 긴장감이 다 풀려있을 때 쉬고 싶다 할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 시간에 우리 육신이 쉬고 싶은 그 시간에 우리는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왔다는 거예요. 육신이 쉬고 싶을 때에, 육신이 지치고 가장 피곤함을 제일 많이 느낄 이 시간에, 그때에 기도의 훈련, 말씀의 훈련, 찬송의 훈련에 참여하러 나왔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 시간은 어쩌면 하나님이 주시는 일주일 중에 가장 강력한 깊은 훈련 중에 하나가 오늘 금요 성령 충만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기도에 참석하시고, 오늘 기도하시고 찬송하시고, 오늘 생명을 걸고 가장 지칠 때에, 가장 힘들고 아플 때에 기도하시고 찬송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많은 은혜를 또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오늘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날 오늘 이